그럼 지금 팔이 어쩌면 아픈데?
자, 아침도 대시하고
그냥 가만히 있어도,
진료까지 있었어요.
아싸! 가져와.
아니 근데 예지도 분명히 주인공이었던 것 같은데
섹시하게 참 nice.
응,
이건 내 거.
색칠이 많아졌는데?
응.
이건 내 거. Nice!
근데 그 약이 없어?
이건 내 거. One go 시작해볼까? 이건 내 거. Good! 사 가져와. Stop. 아쉽지만 멈추겠습니다. 피박, 광박.
음,
벽소가 아닌가?
패 돌립니다.
진작 말을 하지.
뻑.
너희들도 나처럼 인생을 좋아하는 모양이고.
그럼 해산에는
그것이 무슨 말씀인가요?
해산 못 했는데. 응.
요 벽서요.
One go 시작해볼까?
에이, 설마 아무것도 모르고 이 벽서를 간직하고 있었던 게?
Two go, three go 가볼까요? 3광.
아, 주사를 맞고 오면,
Three go 긴장하시죠?
찐 백성들을 보러 나오신다는구만.
가져와.
그럼, 아,
Nice! 이건 내 거.
들어가 보시죠.
Four go. 바로 이 맛이지.
이 백성들이 이 잘난 오만을 직접
응,
Five go. 이거 대박인데?
뵙는 광명을 누리게 되다니 세상이 참 많이 변하지 않았는가?
어.
청란? Stop. 미안합니다. 피박. 패 돌립니다.
아, 그러면 그게 이제 목요일 날 주사를 맞네.
자네들 떠나기 전에 퇴근할 것이니 가지 말고 기다릴게. 그냥 마지막으로 거하게 한 잔 차려주면서.
Good! 뻑.
그럼 조심해서 댕겨오시게라.
주세요. One go.